글쎄요, 뭐 대표적으로 사이먼 애가펑클, 네. 뭐 호레노츠 생각나고요. 네네네. 네, 네. 어, 크리스 크로스. 아, 중 힙합, 힙합 듀오. 예. 예 그런, 맞습니다. 네. 그 지금 들려드릴 노래도 미국의 남성 듀오가 부른 노래고요. 팀의 이름은 낯설겠지만 노래를 들어보시면 아, 이 노래 음. 이렇게 하고 대부분 알만한 그런 음. 노래입니다. 어, 요즘은 보통 7시 전후로 해서 해가 지는 것 같은데요. 이런 일몰의 시간에 어울리는 낭만적인 음악. 오늘 첫 곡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1976년에 데뷔한 미국의 남성 듀오죠. 루블랑 앤 카라는 낯선 이름의 그 팀입니다. 노래는 Falling 이고요. 어, 레니 루블랑과 피트카 이두 사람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화성과 멜로디를 듣다 보면 아련한 추억 속으로 빠져드는데요. 어, 청취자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시죠. Falling About winter when I was with her, and the snow was falling down warm by the fire, I love being by her when there's no one else around and I um, My name in the sand We walk to